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민혁입니다. 1인 가구 500만 시대가 열리면서 혼밥, 혼술 등 나홀로족의 문화 신조어가 등장했는데요. 혼자 쓰기 때문에 생활비가 적게 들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신경 써야 하는 지출 항목이 예상외로 많습니다. 부모와 같이 생활할 때와는 달리 월세 등 주거 비용을 포함한 공과금도 내야 하고 예상하지 않은 충동 지출 비용도 많아지는데요. 화려한 싱글 라이프를 즐기기 전 체크해야 하는 항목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혼자 살며 바뀐 지출을 정리하세요. 부모로부터 독립한 싱글족에게 가장 부담되는 금액은 자취 비용입니다. 월세와 관리비는 물론 독립 전에는 당연하게 사용했던 휴지, 쓰레기 봉투, 식재료 등 생활비 지출까지 계산해야 합니다. 혼자만의 공간과 자유로운 생활을 즐기는 싱글족의 특성상 집을 꾸미는 인테리어 비용, 자기개발비, 여행자금 등 추가적으로 지출하는 비용까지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추가적인 지출 항목을 정리해본다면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겠죠. 전기세, 수도세, 주민세 등 각종 관리비를 종이 고지서로 받지 않고 전자고지로 신청하면 요금을 줄일 수 있고 자동납부로 결제 방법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할인 혜택은 물론 세액공제까지 가능한데요. 이 밖에도 공과금을 절약할 수 있는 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가구 분할을 신청해 수도세를 아끼세요. 전입신고를 마친 1인 가구라면 거주하는 지역의 동사무소를 방문해 가구 분할을 신청하세요. 원룸, 다가구 주택 등 한 개의 수도 계량기로 여러 가구가 공동 사용하는 경우 총 사용량을 누진 적용함으로써 계산하는데요. 가구 분할을 신청할 시 고율에서 저율로 적용 단계가 달라지기 때문에 요금이 할인됩니다. 또한 수도꼭지를 잠글 때 온수 방향으로 잠글 경우 물이 안 나오는 상태여도 물을 데우기 위해 가스가 사용된다고 합니다. 냉수 방향으로 레벨을 잠그는 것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TV가 없다면 수신료 해지 신청 잊지 마세요. 보통 별도의 TV 수신료 해지 신청을 하지 않는다면 전기세 영수증에 TV 수신료가 자동으로 포함됩니다. 실제로 TV를 사용하는 분이라면 문제될 것이 없지만 TV가 없는데도 수신료를 내야 하는 자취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전기세가 1에서 2만 원인 이내인 1인 가구에게는 2,500원가량의 수신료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한전 고객센터를 통해 TV 수신료 해지 신청을 하면 간단히 해지 신청을 할 수 있고 최대 3개월분까지 환불이 가능합니다. 소액이어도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는 것이 좋겠죠. 다음으로 지출이 높은 1인 가구의 식비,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기 위한 팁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장 볼 때 카트가 아닌 장바구니를 이용하면 충동 구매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무게가 직접적으로 느껴지면서 진짜 필요한지 아닌지 한 번 더 고민하게 되기 때문이죠. 꼭 지출해야 하는 항목이지만 항상 고민되는 1인 가구의 식비, 어떻게 절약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일주일 단위로 식단 계획을 세우세요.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1인 가구 식비의 절반 이상이 외식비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다가구일수록 마트나 시장에서 구매하는 식재료의 구매 비율이 높은 반면 1인 가구는 외식, 배달, 테이크아웃의 비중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배달 음식의 경우 1인 가구에게는 부담스러운 음식의 양과 배달되는 최소 금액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항상 음식은 남고 돈은 부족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일주일 단위로 식단표를 계획해 보세요. 주 단위로 식단표를 짜면 균형 있는 식사는 물론 냉장고에서 방치 중인 식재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주일 단위로 식재료를 구입하기 때문에 알뜰한 장보기가 쉬워지겠죠. 두 번째, 일주일 식비 반으로 줄이고 싶다면 밀프렙으로 끼니를 해결하세요. 밀프렙은 식사 밀과 준비 preparation의 합성어입니다. 일주일 단위로 식단 계획을 세웠다면 밥이나 반찬을 일주일치로 준비해 끼니마다 꺼내 먹어보세요. 미리 식사를 준비해 놓기 때문에 외식 및 충동적인 식품 구매를 자제하게 되며 밀프렙 특성상 빨리 산화되는 기름으로 볶은 음식은 지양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밀프렙을 통해 시간과 돈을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활 속 소소한 팁들을 활용해 재무 계획을 세우면 알뜰한 생활이 가능한데요. 싱글족 생활에 맞는 팁들로 건강하고 여유로운 싱글 라이프를 한번 즐겨보세요. 이상으로 아나운서 정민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